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대학농구기획팀 어흥의 아나운서 한예리입니다. 어흥이 픽한 오늘의 선수 윤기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선 오늘 경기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플레이오프 첫 경기였던 팔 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경기 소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오랜만에 첫 경기인데 부상자 한 명도 안 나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또 오늘 이제 안 됐던 것도 많아서 또 사 강 전까지 열심히 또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정규리그 우승을 거머쥐고 플레이오프를 준비하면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, 특별히 신경 쓴 점은 없는지 궁금합니다.
아무래도 리그 말고 이제 플레이오프는 이제 한 번 지면은 바로 탈락이기 때문에 변수가 생길 수 있어서 좀 그런 것들을 줄이고자 저희끼리 운동할 때 좀 집중을 많이 한 것 같아요.
오늘 굉장히 다방면에서 적극적인 공격을 보여주셨는데요. 공격을 펼치면서 성균관대학교를 상대로 조금 더 집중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궁금합니다.
아무래도 성균관대가 저희보다 사이즈나 이런 것들이 작아가지고 제가 리바운드나 어, 인사이드 공격을 좀 적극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슛 성공 이후에 세리머니도 보여주셨었는데 어떤 의미였는지 다시 한번 재현해 주실 수 있나요?
삼 점 이렇게 쏜다는 의미예요.
마지막으로 다음 사 강 경기에 대한 각오도 들어보고 싶습니다.
어느 팀이 올라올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어, 저희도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사 강 결승 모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오늘 경기 플레이오프 첫 경기였던 만큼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경기장 찾아주셨는데요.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쉽게도 사 강 경기는 어웨이라 들었는데 저희가 사 강 이기고 결승까지 갈 테니까 결승 때 꼭 오셔서 많은 분들 응원 부탁드립니다.
네, 지금까지 어흥이 픽한 오늘의 선수 윤기찬 선수 만나봤습니다. 십일월 일일 사 강 경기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